안녕하세요. 오늘은 OKX 거래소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영상 찾아오실 때 아마 OKX 거래소에서 거래하는 방법을 알고 싶으셔서 찾아오셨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 정말 쉽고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영상 천천히 따라와 주시면 영상 마지막에는 유용한 매매법까지 터득해 가시면서 OKX 거래소에서 거래를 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OKX 거래소에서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회원가입부터 진행을 하셔야 하는데요. 제가 영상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를 통해 가입을 하시면 수수료 20% 페이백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혜택 놓치지 마시고 챙겨가시면서 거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은 모바일 기준입니다. 우측 상단에 있는 PC 버전 영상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PC 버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 버튼 클릭해서 이 영상 시청해주세요. 그러면 영상 시작해볼게요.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이런 회원가입 창이 보이시는데요. 여기서 먼저 이메일부터 입력을 해주신 다음에 referral code 확인을 해주시고 sign up 버튼 눌러주세요. 그러면 방금 입력했던 이메일에 메일함으로 들어가셔서 인증코드 한번 확인을 해주신 다음에 인증코드 입력을 해주시고 next 눌러주세요. 그리고 핸드폰 번호까지 입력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입력하시면 이메일 인증과 동일하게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확인을 해서 입력을 해주세요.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South Korea 선택해주시고 체크박스 선택해주신 다음 next 버튼 눌러서 넘어가 주시면 되는데요. 그럼 이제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셔야 합니다. 최소 8글자 이상이어야 하고 한 개의 대문자와 한 개의 숫자, 한 개의 특수문자를 포함하고 있어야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회원가입은 끝났으니 KYC 인증과 보안 인증 같은 경우에는 어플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네, 아이폰은 앱스토어, 갤럭시는 플레이스토어에서 OKX를 다운로드 받아주세요. 이제 하단에 있는 로그인 버튼 눌러서 로그인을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메일이나 핸드폰 중에 아무거나 선택을 하셔서 로그인을 해주시고 퍼즐 나오면 화살표 당겨서 맞춰주신 다음에 Enable Passkey 과정은 skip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로그인을 완료하셨다면 Verify Now라는 버튼이 중간에 보이실 거예요. 이걸 눌러서 KYC 인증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신분 인증 수단 세 가지 중에 저는 신분증으로 선택을 했고요. South Korea 확인해 주신 다음에 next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제 신분증 사진을 촬영하셔야 하는데요. 프레임에 맞춰서 정면부터 찍어주시고요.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셔서 본인의 얼굴을 비춰서 셀카 사진만 찍어주시면 끝이 나게 됩니다. 2분 정도가 소요되니까 잠시만 기다려 주셨다가 나오는 화면에서는 국적을 선택해 주시고 next 버튼 눌러주시면 먼저 개인정보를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Korean name에는 여러분들의 이름을 한글로 적어주시면 되고 나머지는 영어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First name에는 이름, last name은 성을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주소 입력만 하면 끝이 나게 됩니다. Street 주소는 시를 제외한 나머지 주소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 한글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City와 state는 시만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우편번호는 입력을 안 하셔도 됩니다. 이제 next 버튼 눌러서 신원 인증은 끝났고 이제 구글 OTP 보안 인증만 하시면 되는데요. OKX 홈 화면으로 돌아오셔서 좌측 상단 사람 아이콘 클릭해 주시고 Security를 눌러주세요. Security Center 눌러주시고 Two-factor authentication에 동그라미 눌러서 활성화 시켜주신 다음에 Send code 클릭하셔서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적어주시고 여기 나오는 문자열 네모 클릭해서 복사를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아이폰은 앱스토어, 갤럭시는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 OTP 다운로드 받아주시고요. 접속하신 다음에 우측 하단 플러스 버튼 설정키 입력 차례대로 눌러주시고 계정에는 OKX, 키에는 아까 복사해준 그 코드를 붙여넣기 해주시면 코드 6자리가 생성이 되는데 OKX 어플로 돌아와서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와 아까 생성된 구글 OTP 코드만 입력을 해주시면 모든 인증을 마치게 되었으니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OKX 거래소에서 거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우선 OKX 거래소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입금이나 카드 결제를 지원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OKX 거래소 어플을 통해서 지갑 주소를 가지고 온 다음에 업비트를 통해 코인을 송금을 해주어야 하는데요. 우선 OKX 어플로 접속을 해주셔서 중간에 보이는 deposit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송금받을 코인을 선택을 해주셔야 하는데 저희는 전송 속도가 빠르고 수수료가 저렴한 TRX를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검색창에 TRX를 검색을 해주시고 선택을 해주세요. 네트워크 체인 같은 경우에는 가장 상단에 있는 TRC20으로 설정을 해주셔야 하고요. 설정해 주셨다면 deposit address가 나오는데 여기 우측에 있는 네모 박스 겹쳐있는 부분 눌러서 복사해 주시고 업비트로 돌아가 주세요. 업비트로 돌아오신 다음에 여기서도 동일하게 TRX 검색을 해주신 다음에 매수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TRX 검색을 해주시고 트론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원하시는 수량 혹은 원하시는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해 주시고 뒤로 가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우측 하단에 있는 입출금으로 들어가 주셔서 트론을 선택해 주신 다음에 출금하기 버튼 눌러서 출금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최대로 설정을 하고 확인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받는 사람 주소에 저희가 복사했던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시고 아래 동의합니다 체크해 주신 다음에 출금 신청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까지 눌러주세요. 그리고 카카오톡과 네이버 중 편하신 걸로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카카오톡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카오톡으로 들어오시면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서명하기 버튼 눌러서 서명 진행해 주세요. 그리고 아래에 있는 필수 개인정보 제3자 제공 동의 체크해 주신 다음에 서명하기 버튼 눌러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진행하시고 업비트로 돌아오시면 상태에 출금 완료가 아니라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을 텐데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OKX 지갑을 확인해 보시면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OKX 홈 화면으로 돌아와서 제대로 입금이 되었는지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측 하단에 있는 에셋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에 상단에 있는 오버뷰 오른쪽에 펀딩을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이렇게 TRX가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펀딩 우측에 있는 트레이딩을 눌러주시고 중간에 있는 convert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저희는 convert 기능을 이용해서 USDT 테더로 바꿔주도록 할 겁니다. 트론을 테더로 바꿀 때 convert 기능을 활용하는 이유는 시장에서 매도할 때는 수수료가 convert 기능을 사용하면 들지 않기 때문에 이런 방식을 사용하고 있고요. From TRX에서 to USDT로 되어 있다면 TRX 우측 하단에 있는 max 버튼 눌러서 TRX 전량을 설정해 주시고 다음에 convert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다시 한번 convert 버튼을 누르면 테더로 바뀌게 되는데요. 여기까지 완료하셨다면 하단에 있는 view asset 눌러주시고 이 현물 USDT를 위에 있는 네 가지 버튼 중에 세 번째에 있는 transfer 버튼 눌러서 funding에서 trading 지갑으로 보내주셔야 선물 거래가 가능해집니다. Asset USDT 확인해 주시고 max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From Funding에서 to Trading 되어 있다면 Confirm 눌러주세요. 그러면 선물 계좌로 자금을 이동했고 이제 거래가 가능해졌으니 선물 거래하는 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상단에 뒤로 가기 버튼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있는 다섯 가지 버튼 중에 trade 버튼을 두 번 눌러주시면 이렇게 퓨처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보이실 텐데 퓨처를 눌러주시면 선물 거래 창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여기 우측 상단에 candle 모양 눌러보시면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하실 수도 있고요. 이 코인명 눌러주셔서 원하시는 코인을 선택한 다음에 거래를 진행해 주셔도 무방합니다. 원하시는 코인 선택을 해주시고 좌측 하단에 trade 버튼 눌러주셔서 거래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제 선물 거래 마진 모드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상단에 Isolated 혹은 Cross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보시면 Cross와 Isolated 두 가지 모드가 나오는데요. Cross는 교차 마진 거래로서 저희가 투자한 금액뿐만 아니라 가지고 있는 현물 또한 증거금으로 공유를 해서 거래를 하는 방식을 의미를 하고요. Isolated 격리 매매 방식은 저희가 투자한 금액만을 가지고 거래를 하는 방식을 의미를 합니다. 저는 Isolated 격리 매매 방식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에 이제 레버리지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요. Isolated의 경우 레버리지를 각각 따로따로 설정을 해 주셔야 합니다. 먼저 long 포지션에 레버리지를 설정해 주도록 할 텐데요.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50배까지 지원해 주고 있지만 저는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10배로 설정을 해주고 confirm, 숏 포지션도 마찬가지로 10배로 설정을 해주시고 confirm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완료를 하시고 오픈 밑에 있는 limit order를 눌러보시면 가장 상단에 limit과 market order 두 가지가 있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Limit order는 지정가 매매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그 가격에 도달하면 포지션에 진입을 하는 것을 의미를 하고요. Market order는 시장가로 지금 보이는 시장 가격에 바로 포지션을 진입을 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이 두 가지만 알고 계시면 되는데요. 저는 market order를 사용해서 거래를 진입을 하는 편입니다. Limit order 같은 경우에 원하는 가격에 도달할 때까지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원하는 가격에 도달하지 않으면 포지션에 진입을 할 수 없는 경우가 많아서 저는 market order를 사용해서 거래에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있는 비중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거래에 진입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상승할 것 같으면 long, 하락할 것 같으면 숏 포지션 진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long 포지션 진입해 보도록 할게요. Long 버튼 눌러주시고 confirm 눌러주시면 오더 오른쪽에 있는 포지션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거래에 진입한 포지션의 상태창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 entry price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을 의미를 하고요. Market price는 현재 시장에 표시되고 있는 가격을 의미를 합니다.
가장 우측에 있는 liq price는 청산 가격을 의미를 하는데요. 이 가격에 도달하게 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0원으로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청산당하는 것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청산을 예방하기 위해서 이 밑에 있는 세 가지 버튼 중에 가장 좌측에 있는 TPSL stop loss 기능을 활용해 보도록 할 텐데요. TPSL 버튼을 눌러주시고 여기 나오는 화면에서는 take profit 익절 라인, stop loss는 손절 라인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71에 take profit을 설정하고 70에 stop loss 설정해 주신 다음에 밑에 있는 amount 비중 선택을 해주시고 confirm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Confirm 눌러주시면 take profit과 stop loss가 제대로 설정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우측 상단에 X 버튼 눌러서 포지션 상태창으로 돌아가신 다음에 포지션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TPSL 우측에 있는 close 버튼을 눌러주시면요. 여기에 price에 원하는 가격을 적어서 밑에 원하는 비중 선택한 다음에 지정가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과 우측에 있는 마켓 버튼을 눌러서 시장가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저는 마켓 시장 가격을 이용을 해서 포지션 종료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밑에 비중 선택을 하시고 close 눌러주시면 포지션을 정리하게 되는데요. 네, 이런 식으로 포지션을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무리 없이 따라오셨다면 이제 선물 거래를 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모두 터득하신 건데요. 이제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렸던 유용한 매매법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중간 아래에 있는 trade 버튼을 한 번 더 눌러보시면요. Copy trading이라는 버튼이 아래에 보이실 거예요. 이 copy trading 눌러주시면 수많은 트레이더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이 오버뷰 아래쪽에 있는 Show Local Trader First를 해제해 주시면 전 세계적인 트레이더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오버뷰 오른쪽에 있는 화살표 버튼을 눌러서 원하시는 지표로 트레이더들을 나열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PNL로 나열해 보도록 할 텐데요. PNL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트레이더들이 나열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프로필 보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아무 프로필이나 들어가 주시고 퍼포먼스에서 조금 내려보시면 PNL과 lead trader의 stat이라고 하면서 승률과 함께 총 운영 자산, 지금 현재 카피하고 있는 사람들의 PNL 등 여러가지 지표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이 트레이더 같은 경우 current copy trader의 PNL이 마이너스로 찍혀 있는 것을 봐서 이 사람을 follow하고 있으면 잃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시사하고 있는데요. 퍼포먼스 우측에 있는 ongoing 들어가 보시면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trading 이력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벌써 마이너스 140%를 기록을 하고 있는 거래 이력을 확인할 수가 있네요. History를 눌러보시면 과거에 진행했던 주문 이력들을 확인을 하실 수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해 주셔서 좋은 트레이더 찾아서 카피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마이너스를 꾸준하게 기록을 하고 있는 트레이더 말고 다른 트레이더를 찾아서 거래를 진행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이런 식으로 history에 들어가 봤을 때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있는 트레이더를 카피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트레이더 같은 경우 하루에 5%씩 꾸준하게 수익을 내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런 사람을 follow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프로필에 들어가셔서 카피 버튼 눌러주시면 카피를 진행하실 수가 있는데, amount per order는 한 거래에 진입할 때 들어갈 금액의 수량을 선택하는 것이고 맥시멈은 최대로 들어갈 금액을 설정하시는 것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밑에 있는 어드밴스드를 눌러보시면 추가적인 세팅이 가능해지는데요. 이 contract 세팅에 있는 연필 모양을 눌러보시면 Select Crypto Custom 눌러서 원하시는 코인만 선택을 해서 거래를 하실 수도 있고요. 밑에 있는 레버리지도 직접 수정하실 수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해 주셔서 거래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밑에 take profit과 stop loss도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각자 리스크 관리해 주신 다음에 아래 체크박스 체크해 주시고 카피 버튼 눌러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제가 왜 이 카피 트레이딩이라는 방법을 소개시켜 드렸냐 라고 하시면 이 자료를 하나 보여드리면 이해가 빠르실 것 같은데요. 제가 보여드릴 자료는 복리 계산기인데요. 저희가 100만원으로 시작해서 365일 동안 하루에 2%씩 수익을 낸다면 1년 뒤에는 13억 7천만원의 수익을 벌어들일 수 있게 되는데요. 이 수익이 정말 놀라운 수익인 게 무엇이냐 라고 하시면 저희가 직접 거래를 하지 않아도 카피 트레이딩을 하면 이 마스터 트레이더들의 트레이딩을 그대로 따라하기 때문에 저희가 직접 거래를 하지 않아도 하루에 수십 번, 수백 번씩 거래를 하게 되며 그에 따라서 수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루에 2%의 수익률은 정말 쉬워 보일 수도 있는데요. 좋은 트레이더만 찾으면 이보다 더 큰 수익률을 기록을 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셔서 카피 트레이딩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카피 트레이딩의 경우 저희가 카피하고 있는 트레이더의 포지션을 그대로 다 따라가기 때문에 하루에 수십 번, 많으면 수백 번씩 거래를 진행하기도 하는데요. 그렇게 되면 굉장히 많은 수수료가 발생을 하니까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코드로 가입을 하셔서 발생하는 수수료 최대로 할인받으시면서 거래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